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애니스고요. 오늘 이 셋이서 한번 게리모드 모바일로 해보겠습니다. 자, 자기소개도 해주시고요. 저기 빨간 여자분, 여자분, 여자분 얘기하시라고요.
오, 드디어 제가 여자라는 걸 인정했어. 대박. What?
얘기해주세요.
Hey, do you like gun?
얘기하시라고요.
<laughs> I like gun!
아니, 빨리 자기소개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좋아요. 저 일단
제 자기소개. 자기소개 하라니까 뭐 죽이고.
저는 내립니다.
아, 이거 오늘 저희 컨셉, 저희 오늘 할 것은요.
나 체력 없는데 제발.
자, 저 일단은 전쟁 맵인데, 일단 저희가 일단 따로 이 땅에,
<laughs> 왜?
그러니까 이 잠깐만, 그만 써, 이씨. 그만 쓰라고. 전쟁을 좀 이따 하라고.
미안하다. 미안해. 희전한다.
일단은 건축 만들기 5분이란 시간 드릴게요. 저봐, 저봐. 없애. 없애. 와. 근데 그거 아시죠? 여기 폭탄이 있다는 거.
아, 역시 나도 사운드 채우려고 말해야겠다. 묵언 수행하려 했는데 안 됐네. 아, 진짜.
무언수행 간대.
아, 너무하네. 사운드가 안 채워지잖아. 내가 없으면, 어? 내가 있어야 사운드 채우고.
아무도 안 돼.
편집점은 목소리가 살짝 끊기는 데에서 하면 되지만.
오, 승천하다!
어?
안돼, 집이 터졌어. <laughs>
<laughs> 자,
이쪽 맞지? 맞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기지를 만드는 중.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나머지 하나 여기 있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외관도 꾸미고 <laughs> 쓸데없이 구체적임. 이렇게 해가지고 외관도 꾸미고 이렇게 해가지고.
반항하는 거니?
아, 난 맨몸이어도 충분한데. 충분히 막아설
올라가라.
아, 그건 네 경우고 바보야.
자신 있는데. 아, 맨손으로도 충분히 싸움 가능한데.
관찰 좀 해보겠습니다. 상대편은 이렇게.
손가락만 까딱하면 어?
자, 비행기와 자동차 쓸 수 있어요.
어쩌?
우리 엄마 내 채널 자주 보는데.
괜찮아. 괜찮아. 편집하면 되잖아.
그치.
편집이 답이다.
편집점을 잡아줘.
괜찮아, 너에겐 아무 관심도 안 줘.
편집점을 잡아줘, 친구.
뭐가 답이다? 알겠다고? 답이 뭐다? 편집이 답이다.
편집할 거야. 에. 외관을 신경 써야지, 바보들아. 얼굴이 밋밋해서 되겠냐? 눈코입이 없어서 되겠냐?
왜 그래?
<laughs> 이거 이제.
그럼 저보다
이 자식.
그냥 병, 그냥 막지요, 그냥.
됐다. 아, 이뻐, 이뻐. 아, 이뻐, 이뻐.
어차피 전쟁할 거.
<laughs> 그건 그렇긴 한데.
뭐하러 하나.
기발?
아니 어떻게 저기 나와서 물리는지 실화야?
기발. <laughs> 물리엔진이 좀 안 좋아, 여기가. 이렇게 하고.
내 충격 4배야.
아니다. 아, 이거 다 잘못 설치했어. 아, 이거 귀찮게 소리.
심심할까봐 컴퓨터 게임 만들어야겠네.
저 5분 너무 짧아요, 저기요.
이거 5분 너무 짧아요.
10분 해줘요. 아, 15분 해줘요.
이거 짓는 데가 더 시간 걸려요.
아, 그럼 10분으로.
솔직히 5분은 오버였어요.
늘려주셔서.
자, 안테나를 달라고 합시다, 안테나를.
네. 드디어. 그쵸.
아, 진짜. 아, 이 전봇대 뭐야, 이거, 씨.
물리엔지가 제대로 작동해줘.
정확히 앞을 보게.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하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아이, 진짜. 저 어디였더라? 여기, 여기, 여기지.
좋아, 나쁘지 않아.
아이, 대칭 진짜. 아이, 대칭 이거.
나쁘지 않아!
오케이. 관찰 수 있도록.
됐어. 됐어. 아주 이뻐. 아, 외관. 근데 위가 좀 허전한데.
아. 이리 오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닻을 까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니다.
제발, 제발, 물리엔진 삼아.
이것보다 더 좋아. <laughs> <laughs> 지뢰가 나왔어. 아, 야, 잠깐만. 지뢰 내가 죽었어.
미래에 설마 물리엔진.
<laughs> 아니, 이거 밑으로 보니까 내가 죽잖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바보네.
바닥에 담 그냥 죽는구나, 이거. 너무, 너무 좋고.
자, 인공위성 만들자, 인공위성.
좋아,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해. 아, 아니, 안 완벽해.
야.
실수했어. 아.
아, 진짜.
오케이. 벌써 싸우고 있어?
아니, <laughs> 내 집에 내가 빨리 죽. 아, 진짜. 아, 그만해. 아, 트랩을 못 깔잖아, 이거.
이거, 아니, 에라 모르겠다. 그냥 대충, 대충 해야겠다.
아, 진짜. 아, 진짜.
완벽하면 필요 없어.
아, 스트레스 받아.
어차피 전쟁할 건데 완벽할 필요 없는데, 근데 이거.
아니.
아, 진짜. 이거 뭔가 누가 들으면 전쟁하는 줄 알겠네.
진짜 전쟁이야, 이거.
한번 전 정찰 해보겠습니다, 정찰.
오케이.
상태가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쓸데없이.
얼굴 너무 아픈데?
아, 진짜.
여자분 아니구나.
쓸데없이.
여자분이라면 살짝 느끼하다, 너.
아, 진짜. 죽여버릴 거야, 이거. 아, 진짜. 아, 설치지 마, 설치지 마. 때려쳐, 때려쳐. 이거 좀 너무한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건 잘했다. 앞에 잡것들을 많이 해줘야지.
이런 잡것들. <laughs> 어감이 좀 이상해.
자꾸 너 아니야?
이런 잡것들. 워크. 아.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완벽해.
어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대충, 대충 이렇게. 아! 물리진!
아니, 씨.
아, 귀찮다, 이거. 아, 귀찮다, 이거.
대충 막 지어야 돼.
안 돼, 대충 막 지으면 제대로 방어를 할 수 없잖아, 이 바보들아.
아니, 그렇다면 물리 엔진 때문에, 어? 다 떨어져 나가나고.
아, 이거 그거 고정 있어.
알겠어.
고정 있어.
고정이 뭔데요?
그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 물건을 잡았을 때 그 3 동그라미 옆에 있거든? 동그라미 두 개.
오케이.
아무튼 있음.
아, 왜 이렇게 삭제가 안 돼?
삭제 그 쓰레기통. 아니면 밑으로 버려.
에이, 그래.
갑자기 이게 등장한다고? 이거 좀 에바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할까? 너무 초라해 보이지만?
차라리 그냥
차라리 그냥 죽이죠.
이거 위 괜찮다, 이거. 그리고 고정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My house.
아, 이쁘다, 이뻐. 이쁘다, 이뻐. 오케이, 아주 좋아. 근데 대칭이 많네. 대칭, 대칭. 됐어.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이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지금 또밖에 안 만들었어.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너도 다 솔직히 이런 시간 안에 뭘 만들어, 대체.
뭐야?
아, 너무 짧아.
짧으면 그러면
나도 못 나가, 이거. <laughs> 실용성이 너무 떨어져, 이거.
한번 시작할까요, 이제?
아, 너무, 너무, 너무 짧아.
시작할까요?
아니, 뭔 아직이야.
아직입니다, 아직.
아닌데.
<laughs> 아니, 나 시작도 안 했는데?
근데 완벽하다.
<laughs> 아이, 너무 하시네.
니만 다 했으면 되나, 어?
아니, 다음 자지 뭐.
야, 초보자한테 지금 그런 말 하는 거야? 와.
위에, 위에. 내가 구독한 사람이 있다.
어, 가자.
김, <laughs> 김,
집에서?
이동. 와. 아, Oh my God!
넌 양갱을 좋아하는, <laughs> 양갱을 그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
Yes! 아야, 한 개.
아, 뭐야, 전쟁 시작이야?
아니, 국공비인데.
그렇구나.
못하는데, 근데?
이 총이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나다. 이거 치워. 아니다. 아, 잠깐만, 치워버렸어, 진짜. 아, 뭐야, 이거.
이런 거는 지구볼이에요.
뭐야, 이거?
자, 가자. 가자!
아이.
이거 지구에서 방에 잡것들이야.
아,
이래.
고정. 됐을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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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러 가.
대충 이렇게 산더미처럼 쳐놓으면 아주 좋다고.
됐다. 와, 이뻐! 이뻐, 이뻐. 이거지, 이거지. 아, 예술 센스가 있어야지, 역시. 뭔. 그리고, <laughs> 그니까, 이거를, 그니까.
엄마, 저기요!
그니까 이거를, 절대 내정 좋은 거 아니고. <laughs> 바닥도 깔아야지. 그렇지. 바닥이 좋지. 바닥, 아, 물린 이렇게.
아, 오케이. 뭐게, 뭐.
바닥도 깔아야지, 내 집인데. <laughs> 쓸데없는 디테일.
됐다. 이거 다 쓸.
아, 디테일하니까 비자 클리너.
나,
난 준비 완료. 준비됐으면 말해요.
아, 준비 안 됐어요, 아직.
자, 비행기 하나 쓰셔야 혹시 모르니까.
난 아주 미니미니하게 지어야겠군.
전 그때 동안 비행기 날고 있겠습니다.
됐다. 바닥도 깔았어.
나 엄청난 걸 만들었다, 내가.
<laughs> 난 엄청난 건축을 하고 있음. 쓸데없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됐고. 그리고 이게 이걸 해갖고. 왜요? 아저씨!
예.
가세요. 뭘 봐요?
예, 저 어차피
아저씨 가래잖아요.
저 지금 샤워 중이거든요?
어, 미친놈아!
<laughs>
여기 미친놈아. 여기 방송 영장당
<laughs> 뭔 소리세요?
영상 나오네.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영접 안 당해요.
여기 노딱 달고 싶으세요, 저기요?
아니요. 3초만 노딱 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미친놈아.
아, 너 때문에 죽였잖아!
아, 왜 나 때문인가요?
이거 니가 죽었잖아.
야, 일단은, 야, 저 사람 먼저 일단 죽이고 시작하자.
지금 연맹? 연맹?
싫은데?
<laughs> 연맹.
지금 노란 딱지 매기려고 했었어.
<laughs>
그게 재밌으면서 웃는 너!
너 이제 그 사람, 아니야.
아, 개꿀잼.
아니, 근데 우리, 근데 쟤는 이 정도면 약한 걸걸, 아마도?
바닥 깔았어. 오케이. 그 다음에 지붕을 달아야 되는데 지붕을 뭘로 달지? 계단도 있어야 되는데 계단 어떻게 설치했어? 야, 계단. 계단 뭐야? 저요, 애닉스씨.
예?
계단, 계단.
어떤 계단이요?
계단. 계단!
계단이요? 뭐, 어떤 계단이요?
그 뭐야, 최신식 그거 뭐야?
엘리베이터?
<laughs> 최신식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네 번째 칸에 있어요. 자, 아, 그럴 거예요.
네 번째 칸. 스페이스! 이씨! 야, 아, 애닉스씨.
예?
하나만 설치해주시오. 저 아직 못 깔았거든요, 그거?
착륙 중입니다, 착륙 중이에요.
저기요, 최신식, 그것도 하나만, 하나만.
세차식이요? 돈 100원입니다.
아이, 아이, 저기요. 빨리 설치해주세요.
아, 예? 설치해달라고요?
네, 설치하면 100원 배워드릴게요.
기다려주세요. 어이.
몇 분 지나면 100원이 들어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
당신 몸 안에 용이 들어, 응?
오마이 와 멋인데.
20.
아, 29개. 이거 고정하면 엘리베이터 멈추는 거 아니겠지?
괜찮아요? 괜찮아. 우린 일본어만 쓰는 거지, 일본 걸 산 건 아니야.
안 멈춰요, 안 멈춰.
야, 이거 어떻게 눌러 놓?
기적의 몸.
어떻게 눌러?
사망.
이거 칼인가? 이거 오케이? 이거 작동 어떻게 해?
기둥 터치하면 돼. 기둥 가까이 되면 다.
아, 여기다. 톱니바퀴가 있구나.
응.
아, 야, 별로 쓸모없을 것. 아, 야, 이왕 뽑아.
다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시작 안 했는데요?
다 되시면 빨리 얘기해주세요.
<laughs> 네. 아, 이거 너무 커. 잠깐만. 어떡하지? <laughs> 이거 기둥 너무 큰데?
이거 물리엔진 너무 사기인데요?
됐어. 아주 <laughs> 이게 살짝 이상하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아!
어.
내 차가 사라졌어. 꿈에 그리는 차.
<laughs> 그러셨군요.
아. <laughs> 왜?
아, 야, 야, 나 머리가 아파. 아, 야가 아니지. 아저씨들. <laughs> 어감이 이상한데?
뭐 이 새끼야?
욕하시는 거예요, 지금?
편집하면 돼.
안 되는 말이야. <laughs>
이거 다 거의 칼 편집, 악마, 이거 악마의 편집 가겠다.
악마의 편집. 시작할 때 나와, 욕. <laughs>
할게.
아, 아니야, 이거.
아!
아, 이게 건물이 정해져 있으니까 더 걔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초근접 비행.
여가?
준비 다 오케이? 준비 오케이?
에이씨, 이동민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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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안 먹어? 죽어.
나 하자고, 계속 하자고. 여기 빨리빨리 다 만들었어?
잠깐, 아니, 아니, 잠깐만. 뒤에 좀, 뒤에 좀. 뒤에만, 뒤에만. 부탁이야.
시간 얼마 남았? 6시 8, 빨리 해주세요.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일단 낮은 영공 침범 할까? 영공 침범? 침범?
됐어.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꺾으면 돼. 오케이. 팔을 꺾어. 꺾어. 팔을 꺾어. 자. 물린지. 아, 진짜. 이렇게 하면 되려나?
야, 진짜 전쟁 아니야, 전쟁 안 했어! 뭐야?
뭐야, 뭐 했어? 아, 이렇게 되구나. 그러면 이걸 딱 잡고 이렇게 싹싹싹 돌아가고.
아, 전쟁 아니야, 전쟁 아니야, 우리 이들.
아직 아니야?
전쟁 시작할 거 좀 이따가.
좀 더, 좀 더.
대충 지었으니까 뭐.
아, 난 되게 공들여서 찍고 있는데.
이 큐피드라는 사람이 직접, 자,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저기요. 뭐 하세요? 아, 그냥 이렇게 지어, 이렇게 지어. 야매로 지어.
자, 빨리 시작하세요.
<laughs> 야매.
시작 안 해요?
잠깐만, 잠깐만요. 됐어요.
아, 됐죠? 자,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네. 아마도요? <laughs> 네.
자, 전쟁 스타트.
건축해도 되죠, 저기 가면서.
아니요.
아, 그래요?
그냥 전쟁이에요.
저기 트랩 하나 깔아야 되는데.
죽으면 끝이에요, 죽으면.
네. 아.
저기요. <laughs> 미치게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저기요. 저 헤드 드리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방패 하나만, 방패 하나만.
자, 스타트 지금 시작입니다.
방패 하나만 더요. <laughs> 대충 맞춰야 돼요.
시작하세요.
네, 잠깐만요. 하나만 더요.
구경꾼.
<laughs> 아, 안 올라가죠. 오케이. 아, 안 올라가죠. 이런.
싸우고 있는 거야?
저 지금 방패가 시급해요. 저 방패만. 아, 아, 저기요.
5초 드릴게요. 방패하세요, 제대로.
오토가 너무 짧은데요. 아, 잠깐만. 이거 걸렸어. 잠깐만. 아, 잠깐만. 내 집에.
아니, 끝났어.
아, 잠깐만. 아, 야, 안 올라가죠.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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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완벽해.
됐어요?
네.
시작합니다.
아, 여기를 막아.
3, 2, 1, 스타트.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저 뭐야? 왜 타고 가?
<laughs> 나 차 안 설치했는데.
비행기 하나 설치해야 되는데. 저거, 씨, 남의 거 터트리냐, 이 깨? 아.
악마의 편집해야지.
양말 편집해.
<laughs> 에닉스, 사실. 아, 뭐해, 야! <laughs>
아.
집. 야, 이거 뭐야?
뭐해?
나 실수했다.
아!
하!
이걸 피하라고?
<laughs>
야, 잠깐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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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relax, relax야, 이거.
아,
야, 이거 아니야.
아예, 사이코 같이 하면 안 돼. 이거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사이코 같이 하는 거지만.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기 둘이 있어.
여기다.
어차피 어부지리는 답이 있어.
여기다. 아, 여기가 아니야?
답은 하나다.
아, 바로 옆에 스쳐갔구먼.
와, 진짜!
아.
미친놈이야.
<laughs> 아, 아니야. 나 안 미쳤어. 내가 얼마나 선량한 시민인데.
저거 진짜 저걸 보고도.
아니야, <laughs> 진짜야. 아, 뭐야.
죽었다!
진짜.
<laughs> 오케이, 1대1, 1대1.
아, 이거 초반에. <laughs> 뭐야, 이거. 아, 내가 너무 이쁘게 지었네. 아, 누가 뭐래도 이쁘네. 아, 대칭도 맞추고 말이야. 어?
아우, 심심한데 구경 좀 해야겠다.
이게. 저기요. 저기요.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저기, 이거 현질에서 목숨 하나 더 사도 되나요?
어디래?
<laughs> 아, 저는 머글들하고 놀지 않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저거 왜 안 맞아?
안녕하세요. 아, 관전해야겠다.
저거 왜 안 맞아?
왜 저러고.
오, 맞았어, 아이씨.
아! 아, 저거 멀리서 맞추는 거 은근 까다로움.
이야!
모든 것을.
이야!
야, 거기, 잠깐만.
어, 야! <laughs> 아, 아니, 왜 안 사라져? 아, 없애.
하!
<laughs> 와, 진짜 더럽게 싸운다.
그냥 같이 가!
<laughs> 와, 진짜.
아!
오, 이게 살았다고?
데미지를 안 받았다!
아, 진짜 에임, 진짜.
와, 에임이.
에임 너무 좋아, 쟤.
앞이 안 보여.
아, 바로 옆에 스쳐 지나가. 저거 머리 맞으면 좋은데.
와!
저 최루탄 저거 진짜.
오케이.
안 맞았지롱.
아니네. 야, 이 나쁜 놈아! 너 그냥 죽어!
죽었죠? 내가 이겼어요.